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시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주간의 삶을 이기고 또 이 축복된 예배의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사역 설명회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교회는 제자를 세우는 공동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의 존재 이유는 또 다른 교회를 세우고 또 다른 제자를 세우는 데 있습니다. 제자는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이 바로 제자죠. 그러므로 교회가 제자를 세운다는 말은 교회가 단순히 사람을 많이 모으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을 세우는 공동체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5대 가치 중에 하나가 이 양육, 이 훈련에 있는 거죠. 그러면 한 사람의 제자는 어떻게 세워질 수 있는가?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성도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 제자가 되는 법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예배 잘 나오고 그렇게 그리스도인으로 그냥 살다 보면 제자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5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성도의 영적 성장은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런 삶을 다들 원하지 않으세요? 저만 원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그거 원하지 않는 성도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막상 그게 잘 안 되는 게 문제죠. 오늘 말씀을 듣고 돌아서면 또 넘어지고, 그래, 오늘 은혜 받았으니까 이렇게 한 주간 살아봐야지 라고 다짐하지만 돌아서면 어때요? 우리는 자주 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보면서 나는 제자의 자격이 없나 보다, 나는 이만한 믿음밖에 안 되나 보다, 그렇게 스스로를 제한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약하기 때문도 맞지만 더 정확하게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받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주일에 와서 설교 1시간 들었다고 우리의 삶이 드라마틱하게 바뀔 거라고 여러분 그동안 생각하셨다면 그건 우리의 본성, 인간의 죄된 성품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어떤 훈련이 필요한 거죠? 말씀대로 살아내는 훈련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무엇하는 자라야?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과 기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을 닮아가는 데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는 몸부림이고, 기도한다는 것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일치시키려고 하는 싸움이고 씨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몸부림의 흔적이 곧 영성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진짜 영성은 지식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하는 몸부림의 흔적이 영성인 거예요. 여러분, 이제 묵상집을 다들 받으셨는데 그 훈련의 첫 시작은 말씀에 지속적으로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이 묵상집의 목적이 바로 이 노출이 목적인 거예요. 훈련이죠. 오늘 이제 첫날인데 여러분 12페이지를 보시면요, 우리 Day 1 첫날의 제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이제 첫 우리의 걸음이고 출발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 묵상집을 따라서 제가 모든 설교를 진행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영성이 말씀 가운데 새롭게 세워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싶다. 이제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어설프고 이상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꼭 결단하시고 이 묵상과 부흥회에 여러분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깨우고요, 결단의 자리에 서서 다시 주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우리 동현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묵상집 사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앞부분에 사용 방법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 묵상집 앞에 보면요, 한 6페이지 정도에 있어요. 그런데 혹시 설명이 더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오늘 오후 예배에 오시면 제가 이 묵상집 사용하는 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누가 오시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첫 시간인데요. 이제 그리스도의 몸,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번 한 주간의 목표, 묵상 주제는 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묵상해서 더 나아가서는 내가 교회라는 것을 조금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교회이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교회는 건물이나 모임, 조직으로 언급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어떤 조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프로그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헬라어로 교회를 뜻하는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불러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믿는 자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어떤 장소, 건물 그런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불러내신 거룩한 공동체를 우리가 교회라고 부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그 공동체를 뭐라고 말하냐면 교회는 곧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무엇이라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이다. 여러분, 이 표현만큼 교회의 본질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죠. 교회의 성격을 가장 잘 드러내는 개념이 바로 이 몸이에요. 몸. 여러분, 몸이 있다면 반드시 그 몸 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머리가 있죠. 그래서 머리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다. 교회의 머리는 늘 예수님이세요. 가끔 어떤 교회들을 보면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 아니라 목사가 되어 있거나 장로가 되어 있거나 그런 교회들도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오직 유일하신 머리는 누구이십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세요. 자, 몸이 있으면 또 뭐가 있어야 되죠? 여러분, 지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몸을 이루는 각 지체들, 기관들입니다. 그럼 이 지체는 누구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몸과 머리와 몸과 지체, 이것은 아주 통일된 하나의 유기체를 형성하고 있는 이 몸. 그래서 교회가 무엇과 같다고요? 몸과 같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기체라는 말을 종종 사용하게 되는데 유기체라는 말과 조직체의 여러분 차이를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조직체는요, 생명이 없습니다. 조직체는. 그래서 이 조직체라고 하는 것은 떼어놓으면 떼어놓은 대로 각각 존재할 수 있는 어떤 구조를 조직체라고 말하죠. 그런데 반대로 유기체는 생명으로 이어져 있는 하나의 모임을 말합니다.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떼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몸에서 팔을 떼어내면 팔 혼자 스스로 존재할 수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떨어지면 몸도 죽고 뭐도 죽어요? 팔도 죽는 거예요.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떼면 죽는 거예요. 생명으로 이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몸이라는 것은 하나하나 떼어놓아도 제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아니라 모두가 온전히 갖추어져서 생명으로 딱 연결될 때 비로소 제 기능을 발휘하는 것이 몸입니다. 교회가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지체된 모든 성도가 통일을 이루어서 서로가 깊은 생명의 교류를 나누어 갈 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온전한 참되고 진실한 교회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요, 여러분, 교회는 굉장히 교회를 몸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차원을 갖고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분명히 유기적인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가 그 생명력을 잃고 잘못하면, 자칫하면 석화된 조직체가 되기가 굉장히 쉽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현교회는 그러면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는 지금 조직으로 움직이고 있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움직이는 교회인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진단해 보시기를 바래요. 교회가 이제 올해 55주년, 창립 55주년을 이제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 55년이라는 세월을 걸어오면서 자연스럽게 구조가 생겨요. 위원회가 생기고 부서도 생기고 회의가 많아집니다. 여러분, 조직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조직 자체는 필요한 거죠. 질서가 있어야 교회가 유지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조직이 생명을 대신할 때 비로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동현교회가 무슨 조직으로 시작되었습니까? 우리 동현교회의 시작이 어떤 구조적인 조직으로서 시작되었나요? 아니었죠. 세워질 때는 뜨거운 은혜로 시작되었어요. 기도로 시작하고 사랑으로 이루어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우리에게 어떤 말들이 늘어나요? 어떤 부서가 있는지, 누가 결정했는지, 여러분, 이런 말들이 많아지고 기도보다는 회의가 많아지고 눈물보다 절차가 더 많아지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교회는 유기체의 기능을 잃고 조직체로서 굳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조직으로만 움직이기 시작하면요, 겉모양은 돌아가지만 안에는 무엇이 없어요? 생명이 없어요. 마치 심장이 멈춘 몸처럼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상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고 그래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의 은혜로 붙잡힌 사람들이 생명으로 연결되어서 움직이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조직보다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흐르고 있는 성령의 생명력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계획해서 움직이는 조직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서 움직이는 그런 유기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동현교회가 바로 그 회복의 길 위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다시 처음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성령의 은혜로 연결되어서 서로의 영혼이 통하고 서로의 기도가 엮이는 그런 생명력 있는 공동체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는 이 몸된 교회의 생명의 기능을 늘 깨워두어야 돼요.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붙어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을 때 교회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조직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으로 생명을 대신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 동현교회가 다시 조직보다 생명으로, 형식보다는 성령으로, 절차보다는 사랑으로 움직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요, 우리가 늘 혼란을 느끼고 실수하는 부분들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자라고 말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시요. 뭐가 문제라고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자라고 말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니, 앞에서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해놓고 그 몸이 되자라고 말하는 게 문제라니, 이게 무슨 말장난인가 싶으시죠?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노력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그렇게 만들어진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한 몸으로 묶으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새 나누어진 것을 하나로 만드는 그런 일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그 하나됨을 인식하고 확인하고 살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그 사실을 잊고 살 때가 많은 거죠. 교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마음이 멀어지고 서로의 시선이 엇갈릴 때면 마치 우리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서로 다른 것처럼 말하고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몇 년간 우리 동현교회도 그런 아픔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멀어지고 대화가 끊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기보다 오해가 깊어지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 시간들 동안 우리는 그렇게 느끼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우리가 하나가 아닌 것 같다. 여러분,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에는 너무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가끔 정말 심할 때는요, 꼴도 보기 싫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들 공감하시죠? 기질적으로 잘 안 맞고 하는 일도 잘 마음에 안 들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여기서 아멘 하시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는 한 몸이라고 하고 옆에 있는 내 지체는 내 맘대로 안 되고 나와 너무 다른 것 같은데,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은데. 오늘 21절 말씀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교회에 필요 없는 사람, 필요 없는 지체는 없다는 말입니다. 눈과 손은 다르죠. 머리와 발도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그 다름은 온전한 하나를 이루기 위한 다름이지 틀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에서 나와 다른 사람이 있잖아요. 정말 나랑 안 맞아요. 그런데 그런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건 우리 공동체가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교회에는 눈도 필요하고 귀도 필요하고 입도 필요하고요. 손도 필요하고 발도 필요한 거예요. 교회가 좋을 때만 하나였다가 마음이 상하면 흩어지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결심으로 만들어지는 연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신 연합입니다. 바울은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되었다라는 말은요, 시제가 과거예요. 과거. 이미 완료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동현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이미 하나 되어진 공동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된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해야 할 일은 그 사실을 부여잡고 그 믿음 위에서 서로를 다시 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 자리에 왜 오셨어요? 오늘 교회에 무슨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교회에 오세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문이잖아요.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오신 거잖아요. 우리가 사람 보고 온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안목사 보러 오셨습니까? 아니죠. 예수님 때문에 온 거예요. 예수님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신 교회를 나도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예수님이 단 한 번이라도 달라지신 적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나뉜 적이 있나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하나이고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 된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 확실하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하죠. 무엇이냐면 그 몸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요즘에요, 여러분, 가나안 성도가 꾸준히 늘어납니다. 여러분, 가나안 성도가 뭔지 아시죠? 예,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갑니다. 안 나가. 이 코로나 이후에 교회를 안 나가는 성도들이 늘어나요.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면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옮겨 다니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늘어나요. 특히 젊은 세대가 더 뚜렷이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보면요, 자기 교회가 없어요. 입맛대로 다니는 거죠. 얼마 동안 다니다가 아이고 이제 뭐 들을 만큼 들었으니까 저 목사님 설교도 이제 좀 질리는 것 같고 다른 교회 가봐야겠다. 주기적으로 옮겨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교회가 없어요. 여러분, 이러니까 교회에 대한 무엇도 없어요. 사랑도 없고 애착도 없어요. 이런 신자들이 계속 늘어납니다. 저는 과연 그런 분들이 마지막까지 자신의 믿음을 제대로 유지할 수 있을지 저는 희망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교회를 잘 섬기던 권사님과 집사님 부부가 계셨어요. 근데 어쩐 이제 가정의 문제가 있어서 집을 저 수원, 저 외곽 쪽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차를 가지고 심방에 가보니까요, 조금만 차가 막혀도 편도로 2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우리 교회에도 지금 그런 먼 거리로 오시는 분들이 계시죠. 대중교통으로 와도 그 정도가 걸립니다. 왕복 4시간 거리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분들이 이사를 가실 때, 터전을 옮기셨을 때, 아, 조금 지나면 교회도 옮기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주, 두 주 교회를 이전처럼 너무 잘 나오시는 거예요. 제가 주일만 나오시면 그렇다고 생각하겠는데 이 권사님은요, 수요, 금요 여러분 예배를 다 오시는 거예요. 몇 시간이라고요? 4시간이에요. 4시간. 제가 이러다 말겠지 했거든요. 그런데 3년, 4년, 5년이 다 돼가는데 하루 왕복 4시간 거리를 하루도 안 거르고 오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세상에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수원에 우리 교회보다 더 크고 더 많이 모이고 시스템과 프로그램과 환경이 더 잘 구축된 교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왜 오세요? 왜 4시간을 걸려서 그곳까지 오셔야 돼요? 무엇하니까? 교회를 사랑하니까. 여러분, 지금 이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계시는 거죠.
교회의 시스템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조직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오롯이 스며들어 있는 주 안에서의 관계와 지체됨을 사랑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요, 하루를 안 거르고 그분이 교회를 오시는 걸 제가 봤어요. 또 이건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 그 교회도 세워진 지 한 50년 지난 한 오래된 교회였는데 이 교회가 좀 문제가 생겨서 서울 외곽으로 교회가 아주 이주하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교회는 설립 때부터 그 교회를 아주 정성으로 섬겨오신 이 노 부부가 계셨는데 권사님과 장로님이셨어요. 사랑으로 교회를 섬겨오신 이제 분들이죠. 그런데 교회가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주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 시점이었어요. 사람들은 전부 이 부부가 그 이주를 적극적으로 반대하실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를 안 하셔요. 교회를 위해서는 반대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아시는 거죠. 내 편의와 편리를 위해서라면 반대해야겠지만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이주해야 된다는 것을 그분들도 이해하신 거예요. 자, 그래 놓고 그 노인들이 이 멀리 떨어진 교회를 어떻게 나오시겠어요? 사람들은 다들 아, 이제 못 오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분들이요, 자녀들과 대화하시고 교회 옆에 작은 아파트를 얻어서 이사를 오셨어요. 아예 터전을 옮기신 거죠. 그리고 나서는 그 교회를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들에게는 자기 교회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자기 교회를 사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이건 병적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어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면 다른 교회도 한 몸이고 지체니까 그 지역에 다른 교회 가면 안 됩니까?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다 주님의 교회죠. 우리는 한 몸입니다. 더 크게 보면 한 몸이고 연합체죠. 그런데 여러분, 인간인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교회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과연 그 모든 교회를 다 한꺼번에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종암동에 있는 수십 개의 교회를 우리가 한꺼번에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안 되는 거죠. 결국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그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세상에 있는 모든 남자를 다 같이 사랑하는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걸 사랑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결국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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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남은 나에게 정해주신 그 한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이 사랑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 왜 모든 세상에 있는 남자를 사랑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책망하실 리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를 사랑으로 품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세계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진짜 사랑은 늘 구체적인 자리에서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그 자리가 내가 바로 속한 교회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랑해야 할 교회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사랑해야 할 교회의 몸은, 그리스도의 몸은 어디입니까? 동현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마음의 자리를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물로 예배하고 서로를 품고 함께 기도하며 세워가는 거예요. 이 교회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이 교회가 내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이 교회를 더 사랑하십시오. 더 아껴주십시오. 더 기도하십시오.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의 공동체라는 사실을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잊지 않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사랑할 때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 안에 생명의 숨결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내 몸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만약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기 몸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내 몸이 약하고 병이 들어도 이제 이 몸이 싫다 하면서 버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아프고 부족해도 결국은 내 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이제 그 몸을 사랑하며 조직이 아닌 생명으로, 형식이 아닌 성령의 은혜로 살아 움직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